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얘기할 때 눈에 보이는 증거가 믿음을 상승시키기도 합니다만 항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그리고 아무것도 볼 수가 없을 때, 그럴 때는 오히려 믿음만 붙들게 되죠. 믿음으로만 생각하고 믿음을 의지하게 되고 합니다. 근데 무엇인가를 보여주면 그걸 봤기 때문에 더 믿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 본 것 때문에 자꾸 생각이 많아지고 그리고 이것저것 판단하게 되고 오히려 의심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것을 본 자기의 눈을 자꾸 믿으려고 하죠. 그리고 판단을 믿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 증거가 오히려 믿음을 약화시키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믿음으로 증거를 받은 자들을 칭송합니다. 증거를 약속으로 받거나 약속을 증거로 받은 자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증거를 받은 자들을 높이죠. 복음서에 보면 실제로 예수님께서 많은 사역들을 행하실 때 그런 기적과 이적을 본 사람들이 모두가 다 믿음을 가진 게 아니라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보고 나서 의심하고요, 불신의 세계로 돌아간 경우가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눈에 보이는 증거는 실은 온전한 증거가 이 믿음의 세계, 신앙의 세계에서는 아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도마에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잘 알죠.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정말로 진짜 큰 믿음을 가진 큰 믿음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예상을 했는지 예상을 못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시간에 가나안 문턱에 도달했습니다. 첫 시간에 설명을 드렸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들은 애굽의 출발지에서 출발해서 이 호렙산 시내산을 지나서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가나안 접경 지역까지 오는데 그 이 년쯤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지도를 한번 우리 한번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그 저게 좀 굵은 글씨체로 가데스 바네아라고 어, 보이시죠? 그 앞이 가나안 경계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가나안 접경 지역까지 실은 이 년 만에 그 이 년 걸려서 여기에 왔습니다. 저기에 보이는 파란색, 파란선 저 경로가 애굽에서 출발해서 애굽의 집결지였던 라암셋에서 출발해서 시내산 아래쪽에 시내산 통과해서 쭉 올라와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온 그런 경로인, 경로인데 이 년 걸렸습니다. 우리가 흔히 광야 사십 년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원래대로 하면 아, 여러분 이 년 안에 이 년쯤에 끝낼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들이 여기에 너무 빨리 와서 준비가 안 되었었는지 아, 이 가데스 바네아에 와서 주저한 것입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모세가 이때를 회상하면서 실은 깊은 유감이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다고 모세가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었은즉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가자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때. 근데 바꿔 말하면 사람들은 여기에 와서 주저했다는 얘기죠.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이 년 걸려서 와서 모세가 여기서 이제 우리 가나안 땅으로 넘어가서 이 아모리 족속을 지나가지고 하나님이 지시한 땅에 들어가서 우리가 이 땅 차지하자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보니까 여기 와가지고 두려워하고 주저하고 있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의외로, 의외로 광야 생활을 굉장히 짧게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잘만 했으면 어, 모세도 여기서 팔십 대 초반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성기를 구가할 뻔했어요. 모세도. 근데 여기에 와서 백성들이 갑자기 가나안으로 전진하는 대신에 무엇을 요구했느냐 하면 정탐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모세도 처음에는 그 말을 좋게 여겼습니다. 이십삼 절에 나오죠. 자기도 좋게 여겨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저기에 굵은 화살표로 표시된 지역이 직선 경로로 이들이 그냥 곧장 가나안으로 정탐꾼들이 간 경로입니다. 그 정탐꾼들은 가나안 내륙 지역 깊이까지 실은 들어가서 보고 온 거예요. 물론 사람들, 다른 사람들은 안 뛰게 몰래 들어갔으니까 정탐꾼인데, 이들은 가나안 경계를 그냥, 그냥 바로 통과해가지고 어, 깊이 에스골 골짜기까지, 예루살렘 어, 넘어서까지 실은 이들은 가서 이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것입니다. 이들이 돌아올 때 그냥 온 것도 아니고요, 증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을 겁니다. 어깨에 메고 와야 할 그 정도의 포도송이를 메고 온 거죠. 여러분, 그런 정도의 포도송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상상해 볼 수 있는 지금 보이는 사진들이, 저는 이 양쪽에 있는 사진들은 아마 여러 개의 포도송이들을 이렇게 막 묶어서 찍은 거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저 정도의 포도송이가. 가운데 있는 거는 좀 그렇다 하더라도 여하튼 어마어마한 포도송이들을 지금도 가나안 지역에 저런 포도들이 난다고 하니까요, 메고 돌아왔으니 약속의 땅이 맞죠. 그러니까 이들은 증거를 실은 가지고 온 것입니다. 아마 백성들은, 알만한 사람들은 알았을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정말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구나 라고 이 정탐을 통해서 증거물을 봤으니까 약속의 땅인 것을 확신하고 앞으로 전진해서 들어가야 하고 들어갔을 것 같은데 그 반대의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정탐을 통해 약속의 땅을 보고 나름의 증거를 보고 나니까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눈으로 보게 된 그 증거 가운데는 막 다 섞여 있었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이 사람들의 심리를, 마음을 오히려 보고 난 다음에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좋은 것을 보고, 아, 여러분 사람들의 눈은 좀 그렇지 않습니까? 좋은 것만 생각이 오래 남는 게 아니라 좋지 않은 게 실은 더 오래 가거든요. 그러니까 잘해준 것보다, 우리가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잘해준 것보다가 잘 못해준 것 하나가 실은 잘해준 아홉 개를 완전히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 한 가지가 계속 생각나는 거죠. 약속의 땅을 보고 와서 이게 진짜 약속의 땅이고, 야, 뭐 여기 가니까 먹을 게 많고 우리 광야 여기 먼지 나는 거하고 비교가 안 되는, 우리 여기 들어가면 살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것만 봤어야 되는데, 이게 자꾸 생각났어야 되는데, 반대로 안 좋은 몇 가지가 막 이 좋은 것 전부를 다 엉망을 만들어 버리는 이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안 갈라 그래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모세가 이거 지금 다 회고하면서 얘기하는 말씀이거든요. 이십육 절에 그러나 보고 난 다음에 백성들이 하는 얘기죠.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거역하고, 그리고 쭉 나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낙심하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 불안해하면서 정탐한 사람들이 가서 아낙 자손을 봤다는 그 얘기에 모두가 이제 무너진 거죠. 그들이 우리보다 장대하고 이제 이런 부정적인 얘기만 군중들 사이에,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회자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성읍들은 크고 성곽이 높은데 우리는 해낼 수 있겠느냐, 뭐 이런 우울한 얘기들이 이제 풍성해진 그런 거죠. 여러분, 오히려 그 큰 성읍을 봤으면, 야, 정말로 그 성읍이 크니까 하나님이 저 큰 큰 성읍을 우리에게 주시는구나, 아, 저기가 축복의 땅이구나, 이렇게 반대로 생각을 하려면 할 수도 있는 건데 그 큰 성읍이 다 두려운 대상으로 바뀌어 어, 버린 어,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 신명기에는 나오지 않지만 우리 민수기를 봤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민수기에 나오는 이 메뚜기 자화상이 이제 여기서 나옵니다. 우리는 메뚜기다 하는 메뚜기 이론이 이제 여기서 등장하게 되는 거죠. 증거를 보고 믿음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증거를 보고 정탐을 해서 그 땅을 확인하면 힘을 내서 올라갈 줄로 모세도 알았겠죠. 근데 정탐을 하고 난 다음에 되레 믿음을 던져버리고 이상한 확신을 갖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모세가 나서서 이를 수습하기 위해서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행동은 옳지 않은 것이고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하는 것이니 큰 죄가 될 거라고 계속 경고합니다. 근데 여러분, 군중들 사이에 한번 생긴 이 대중심리, 군중심리는 한번 생기면 웬만해서 꺾이지가 않죠. 이런 원망, 불평, 거역이 이제 걷잡을 수 없는 그런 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었느냐? 거기서 멈추는 것입니다. 멈추는 정도가 아니고요. 거기서 돌아서 그때부터 광야를 헤매기 시작합니다. 다음 번치도 한 번만 더 보십시다. 여러분, 저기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들이 백에서 뒤로 빙 돕니다. 빨간색으로 보이시는 경로가 그 다음 경로입니다. 빨간색으로 보이는 경로를 따라서 모세가 지금 이 신명기를 설교, 설교하고 있는 모압 평지까지 가는데 삼십팔 년 더 걸린 것입니다. 앞에 빨간색 경로를 이 년 만에 왔는데, 저기 아, 저 파란색 경로를 이 년 만에 왔는데 빨간색 경로를 가는데 삼십팔 년 걸려서 사십 년이 걸려서 모압 평지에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얼마나 마음 가운데 깊은 후회와 유감을 가지고 저기서 이 설교를 했겠습니까? 그 일만 없었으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일만 없었으면 우리가 정말로 빨리 여기를 들어와서 나도 들어가서 어찌했을 것이다 하는 이 깊은 후회와 아쉬움이 뭐 지울래야 지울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년짜리 출애굽 광야가 삼십팔 년 연장돼서 사십 년 광야로 바뀌어버리는 그런 순간이었던 거죠. 모세는 정말로 가장 속상했을 것입니다. 진짜 일이 없었으면 자기도 들어갔을 거니까요. 일이 없었으면 자기도 들어가서, 여러분, 모세가 느보산에서 죽지 않고요, 예루살렘 감람산에 올랐을 거예요. 일이 없었으면 들어가서 약속의 땅에 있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밟아보고 그는 천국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 때문에 이 정탐이 모든 것을 실은 다 망쳐버린 셈이죠. 이 년의 출애굽을 끝내고 약속의 땅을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 모든 게 다 수틀리게 된, 뒤틀어지게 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가 나오죠. 삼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이유는 딱 이겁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정탐을 통해 증거를 보면 믿음이 커질 줄 기대했겠죠. 모세도 그런 기대 때문에 처음에는 좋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올라갔다 오면 우리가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을 거다 하는 생각 때문에. 근데 여러분, 사람의 눈이라는 것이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눈은 조금밖에 못 보죠. 그리고 때로는 잘 못 봅니다. 그래서 눈을 믿으면 안 되는데 이들은 보겠다고 해서 가서 본 그것을 봤더니만 본 그것이 믿음을 꺾어버린, 그러니까 보지 않았어야 되는 건데 봤던 그것이 오히려 믿음을 약화시켜버린 이런 결과가 생긴 것입니다. 이들은 정탐을 선택할 것이 아니고요, 처음부터 믿음만 가지고 갔어야 돼요. 하나님이 이들에게 약속해 주신 약속의 말씀만 붙들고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셨으니까요. 모세도 처음에는 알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전진해서 올라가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일이 틀어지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 삼십삼 절 말씀 우리 끝으로 한 번만 더 보시죠. 삼십삼 절. 그래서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이시니라. 여러분, 이 삼십삼 절이 무슨 얘기 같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정탐은 누가 먼저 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정탐은 하나님이 이미 하셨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정탐꾼은 누구셨던 거죠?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미 다 보고 계셨고 그들의 갈 길을 이미 알고 계셨고 그들이 어디 가서 장막을 쳐야 되는지를 이미 알고 인도하고 계셨던 분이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었어야 되는데 믿지 못해서 이렇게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정말로 모압 평지에서 눈물을 삼켰을 것입니다. 가슴을 칠 만한 그런 일이었던 거죠. 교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보다 먼저 길을 앞서가시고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우리도 묵묵히 뒤따라가는 그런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